지금 이제 친구 집 가려고 나왔어요. 친구 집에 갑시다. 조금만 올라가면 친구 집이에요. 알아서 문을 열어주겠죠? 와, 문을 안 열어준다.
아, 뭐 했는지 알겠다. 아니, 아니, 내려, 내려, 내려. 번개 무서워. 나 숨겨줄게, 나 숨겨줄게. 우리 숨자, 우리 숨자. 숨자, 숨자. 됐어, 됐어. 이제 안 들린다, 그치? 안 들린다. 귀여워. <laughs> 무섭나 봐. 응, 안아줄게.
누구야?
누가?
내가 너랑 옷을 비슷하게 입기 위해서 위에는 검은색을 입고 밑에는 청바지를 입고 와줬어.
너 내가 뭐 입을지 맞추지 말라고. <laughs> 근데 진짜 그거 해볼랬는데.
<laughs> 나 항상 너를 맨날 똑같은 너를 보는 것 같아. 응.
근데 일단 진짜 한 가지 알아둬야 되는 게 그거 보니까 뭐 그거 뿌리던데?
네, 픽서요.
픽서?
가져왔어요.
아, 진짜 대박이다. 그거 뿌리면 안 없어져?
근데 진짜 안 묻어나.
진짜?
진짜 이게 언제 그 뭐지? 내가 항상 그 이제 픽서를 뿌리는데 지금은 다른 픽서. 아무튼 <laughs> 근데 그거 이제 뿌리고 한 지 꽤 됐거든.
응.
근데 이거 뿌리고 퍼프에도 좀 뿌려줘야 돼.
아, 하기 전부터 해야 돼?
하기 전에 이제 뿌리고 퍼프에도 살짝 뿌려가지고 이렇게 촉촉하게 바르는 거지. 근데 괜찮아.
어떡하지? 벌써 이렇게 했는데.
그래 또 뿌려.
알겠어.
아니, 저 얼굴에 먼저 뿌리고.
아, 어.
네.
새 거야?
응.
이렇게?
응. 여기 진짜.
되게 난 재밌지. 난 얼굴 갖고 노는 거니까.
와, 네가 카메라를 가리면 어떡하냐.
괜찮겠지? 근데
응.
재밌다.
뭘 했다고 재밌네.
아니 근데 얼굴 네가 했으면 좋겠어. 나 못하겠어.
와.
이것만 네가 해줘.
고맙다.
아 더워. 나 못 입겠어. 내가 똑같은 거 반팔로 갈아입어볼게. 난 똑같은 반팔도 있어. 아 그래? 아무튼 이거.
너 제 유튜브 안 봤지?
아 봤어!
한 번 봤지?
아니야. 두 번 봤어.
잘했다. 야.
<laughs> 나는 근데 진짜 새 거야.
어, 진짜?
산지 엄청 된 거 같거든?
나 말고 얘한테 보여줘.
아 엄청 엄청 새. 어떻게 보니? <laughs> 말해서 뭐하게.
미백크림 바르고.
응.
근데 그때는 화장을
응. 안태영 맨날 뽑는다 내가.
잘 났다. 근데 진짜 너무 아파.
아니 기다려봐. 너무 어려운데?
뭐 했어?
성 구웠어.
잘했어. 너 성형하면 내가 감자 아저씨 소개해줄게.
감자?
감자 아저씨.
아 아저씨. 이거야.
감자 아저씨 내 유튜브 봐. 감자 아저씨한테 편지 적어줬잖아. 감자 아저씨, 아저씨는 왜 감자냐면요, 감자 닮았어요. <laughs>
<laughs> 편지를 썼다고? 잠깐만. 일단 거울 봐봐. 짱 잘 그렸지? 근데 이쪽을 좀 고쳐야 될 것 같아. 아니 뭐지? 나 왜 이렇게 잘하지?
차와 자자.
아닐 수도 있어. 근데 애초에 있잖아. 이쪽 눈썹 그리기가 너무 힘들어. 인정하지 너도.
응, 그래.
잘했지 않아 근데? 아, 됐어. 해줄게. 이런 거 발라도 되나? 이 색깔 괜찮지?
응.
그냥 해볼게. 일단 내가 최대치까지 화장하면 이거까지 가.
와.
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.
그것도 에뛰드 거야?
아니? 아 이것도 보여줘야 돼?
에뛰드 거야?
이건
아, 롬앤
응. 블루베리 칩?
딸꾹질. 해.
칩. 인정하지?
쨍한 색깔 안 쓰잖아, 얘가.
그치. 그러면 답은 이거밖에 없어. 이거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아. 일단은 얘는 약간 아무 색 없는 색.
얘는 뭔 색이야?
진짜 아무 색 없는 색이야.
MLBB야?
응. 이거? 마음에 들지? <laughs> 어때 이거? 해?
네 맘대로.
알았어. 이거 하자.
근데 이거 내가 발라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.
응?
이 색깔 별로 안 발라본 것 같아.
고맙다. 나는 실험 하나 먹어서.
아니야. 근데 예뻐서 샀었어. 근데 얘 이렇게 이렇게 해봐. 좋았어. 내가 봤을 때 세 개 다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아. 난 결정장애이기 때문이지. 두 번째로는 이거. 이거. 이렇게 해봐. 아무것도 안 바르는. 근데 일단 이거 한 번도 발라본 적 없어. 왜? 엄청 깨끗하잖아. 보여? 방금 묻히면 좋긴 한다.
고맙다.
완전 예뻐. 해봐. 반짝이.
반짝이. 내 반사판.
반짝이. <laughs> 반짝이. 일단은 약간 네가 그걸 좋아하잖아. 하이라이터.
응.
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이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?
그래도 되지 않을까?
그치?
사실 혹시 몰라서 들고 왔어. 나의 생명.
아,
아, 이걸로 해.
알겠어. 근데 이거 섀도우 팔레트일걸?
나 섀도우로도 해.
알겠어, 오늘.
응, 딱히. 원래 잘 안 했는데.
그래?
응, 약간. 언제지? 톤 다운 메이크업 한번 하고 난 뒤에
반짝이. 응.
사진을 찍었는데 약간 코 쉐딩이 아, 감자씨가 나보고 코 성형하라고 한 이유가 있었구나.
막 해도 돼? 뭐라는 거야? 아, 그 봐봐. 예쁘지? 예쁘지 않아?
달라진 거 사실 잘 모르겠어.
아, 이거 한 번 더 뿌려야지. 이거.
나 원래 마지막에 잘 안 부리는데.
그래?
왜냐면은 응.
내가 뿌려줄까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다 됐습니까?
나는 세수를 해야 돼.